쓰리콤보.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쓰리콤보의 둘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조력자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반갑습니다. 김태길입니다.
오늘은 살짝 실험 카메라 느낌으로 갈 거예요.
어떤 거죠?
<laughs> 사람은 결국 돈 앞에 무너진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많이 무너지죠?
우선 5만 원을 뽑았는데 테이블 위에 이유도 없이 10,000원짜리가 하나 올려져 있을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세요. 아! 둘기야!
어?
이거 테이블 위에 10,000원 뭐야?
어?
테이블 위에 10,000원.
테이블 위에 10,000원이 뭐야?
이거 형 거야?
아니 몰라 왜?
몰라?
어.
아, 모르면 내가 갖지. 누구도 아니야? 현재 형 건가 그러면?
태길, 야 태길아 이리 와봐라. 이거 10,000원 네 거냐?
태길이 형도 있어?
10,000원이야? 난 지갑 아예 안 들고 다니는데? 현찰이 아예 없어.
형 거 아니야?
어, 내 거도 아닌데?
그럼 내가 굽는다? 현재 형 거 아니야 그러면?
에이 그거?
현재 형 거 아니야?
현재 지금 없는데?
아니 근데 10,000원을 여기다 툭 띄워놓고 이건 뭐야 이게?
현재 형은 돈이 아예 없는 사람인데 이게 뭐 어떻게.
아니 나도 여기서 5만 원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 그냥 보상 심리가 있어가지고 나도 10,000원을 먹겠다 이거지. 주인이 없으면. 뭔 말 왜?
양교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인성 테스트 합격하셨습니다. 이 10,000원을 놨을 때 주머니 속에 쏙 넣을 사람이 혹시라도 있을지 알고 지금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양교씨는 저희한테 직접 얘기를
네.
그렇죠.
해주셨네요.
10,000원짜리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양교씨에게는 솔직히 살짝 감동했어요. 먹으려고 하지 않는 이기적이지 않은 모습을 봤기 때문에 이 10,000원을 유주 분유값에 보태도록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요?
예. 이 10,000원을 다시 한번 놔두고 실험에 동참하시겠어요?
네.
근데 이제 올 사람이 초록이 형, 현재 형이거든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동참하면 2만 원을 주시나요? 그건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 그 사람이 들고 나를 수도 있는 거고.
예.
아 그냥 이걸로 또 도박을 하는 소린가요?
네.
그렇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럼 일단 제가 주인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 다시 놓고 다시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인드 좋다.
근데 죄송하지만 위험인물 두 명께서 저는 하나만 말씀드려도 예측 하나만 해도 될까요?
그래서 걱정이긴 해요. 네.
현재형 같은 경우는 돈이 손보다 빠를 것 같아요. <laughs> 지나가면서 이게 없어질 수도 있어요.
제가 초록이 형 같은 경우도 아예 이 돈이 여기 있었는지도 아무도 모르게 행동할 거예요. 현재 왔어?
없어요?
어?
아우 아우 냄새야. 못 봤어 밖에서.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야! 현재야!
사철나무 같다. 변함없어.
소나무야, 소나무. 현재야!
어.
잠깐만! 잠깐만 거실로 나와줄 수 있어?
왜?
잠깐만. 혹시 여기 오늘 들어오면서 뭐 본 거 없어?
뭘 봐?
뭐 택배 온 거 없어요? 쿠팡?
<laughs> 그런 거 없는데?
아니 그런 거 말고라도 그냥 뭐 딱히 뭐 딱 뭐 다른 거 뭐 본 거 없어?
그래. 다른 거 본 거?
응. 없어?
응.
왜?
아 진짜로 아니 진짜 그냥 뭐 이렇게 오면서 뭐 본 거 없어 그냥?
응, 없어.
아, 그건 봤을 텐데. 형의 어두운 미래.
무슨 미래? 아, 그거는 항상 보이지.
다른 건 못 봤어요?
아, 뭔데? 아, 뭐가?
그럼 뭐 테이블 위에 뭐가 있었다거나 그런 거 본 적은 없어?
테이블 위에?
어.
아, 아니? 본 적 없는데?
없어?
어.
아 그래.
그렇구나.
아. 못 진짜 아니 못 본 거야?
<laughs> 어, 못 봤는데?
안경도 새로 바꿨는데 그걸 왜 못 봤을까?
아니, 이게 안경이 지금 적응 기간이어가지고 막 헛게 보이고 그래.
네. 그러세요? 아.
헛게.
<laughs>
아니 그냥 아니 궁금해서 아니 궁금.
그러니까 보이는 것도 갑자기 안 보이는. 아, 보이는 것도 안 보이고 그런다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 뭐가 있었는데 뭐 먹을 거 있어서?
근데 그러면 다시 질문할게.
어.
그러니까 못 보긴 했는데 손이 분주하게 움직인 적은 있어?
아니, 핸드폰 보면서 들어와가지고.
아 그래? 그럼 형은 뭐 하나 물어볼게.
아.
요즘 뭐 우리들한테 불만이 있거나 뭐 좀 서운한 게 있거나 그런 게 있어?
에이, 그런 거 없지. 난 너희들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지.
근데 야, 부탁 하나만 해도 돼?
어. 뭔데?
일어나서 셀카 한번 까도 될까?
어, 까! 아, 뭔데?
어?
까, 까, 까! 어, 니마이. 까!
자, 핸드폰 라이트야?
아, 진짜! 없어!
자 여러분들
잘못 본 거겠지. 야.
여기에 정확히 끼워놨거든요 지금. <laughs>
야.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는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재미를 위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이벤트 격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이 표정이 딱밤 때리기 딱 좋은 표정인 것 같아요.
<laughs> 아이씨.
어우.
자, 여러분, 이 돈은 누구의 돈이었죠?
둘기 형 돈이요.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이벤트에 당첨되셨어요. <laughs> 재밌으셨죠?
무슨 이벤트예요? 무슨 이벤트였어요?
특별한 오늘 하루를 지루하지 않게 오늘 이 능대가 재밌게 이 순간만큼 5분 동안 박수.
정말 과하게 지금 액팅을 하는 거 보니까
네. 네.
왜요?
지금 많이 뻘쭘한 것 같은데.
지랄하면 절도범 돼 이 새끼.
절도범이라뇨. 전 줄라고 했어요.
근데 궁금한 게
저도 형 차 훔쳐도 돼요?
그건 잘.
있어요. 제가 못 보긴 했죠. 저희 다 못 봤지만 여기 10,000원짜리가 올려져 있었잖아요.
네.
어떻게 했는지 잠깐 시뮬레이션 한번 보여주세요.
저요? 그냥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아니 뭘 고민해? 철욱이 형은 아예 심층으로 가보자. 차라리 두 개를 놔두자.
여기랑 여기. 아, 재밌는데? 그럼 나도
자, 빨리 가세요.
3만 원이 낫지 않아?
저는 하나 이거 다 싹 다 가져간다에 10만 원 걸게요.
형, 차라리 우리가 가져가고 철욱이 형한테 뒤집어 씌울까?
나쁘지 않은데?
<laughs>
발견!
뭐냐?
야, 오늘 커피 누가 시킬 거야? 어? 커피 시켜! 커피 시켜! 커피 먹을 사람 내가 사줄까 말까? 커피 누가 시킬 거야?
형! 조용히 하고 그냥 빨리만 해. 스탑.
이 버르장머리 없이 형한테.
대길이 형. 대길이 형. 아까 2만 원 남지 않았어? 여기랑 여기?
두 개.
형이 확인했지?
어.
근데 10,000원 여기 이게 없어.
어, 하나만 가져갔다고?
어떻게?
머리를 썼네.
형인가? 형 모르나? 철욱이 형!
철욱이 형!
어?
철욱이 형!
커피 사!
사올게요.
잠깐만요.
왜? 왜? 이거 뭐야? 10,000원 다 가져야 되냐?
현재요! 둘기요!
어, 뭐야?
갑자기 왜 그래?
이거 누구야? 누구 돈이야? 주인 찾아줍니다. 야, 이거 10,000원 흘린 사람! 이거 10,000원 흘린 사람!
어, 난데?
너야, 너야?
어.
나 돌려줬다.
아, 착하다.
어, 철욱이 형 감독.
커피 시킨 사람.
아, 감동이다, 감동.
뭐야?
아니, 나
뭐야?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거 뭐야? 테이블에 10,000원 있었어?
테이블에 10,000원 있어가지고 내 주인 찾아줬잖아.
와.
찾아왔다고? 응, 커피 사줘.
와, 야, 대박인데?
커피 사줘.
뭐야?
커피 사줘. 커피 사줘.
대단한데?
아니, 형 너무 고마워서 그러는데 내가 형한테 뭐 해주면 돼?
뭐 해주고 싶은데?
진짜 너무 고마운데?
해주고 싶으면 10,000원 쏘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형 이거 10,000원밖에 없었나 근데?
테이블에 10,000원.
아, 그래?
네.
와.
아니 혹시나 뭐 여기에 다른 것들은 못 봤어?
아, 없다고! 사람을 의심해서 이러지.
아니, 심한 게 아니라 그냥 물어본 건데
줬잖아. 돌려줬잖아. 아니 내가 물어본 거잖아.
왜 화를 내?
형 왜.
안 좋은 일 있어요?
어.
아니 뭐 그런 거 아닌데.
초록이 형 같은 사람 본받아라. 여기 만약에 10,000원 떨어졌으면 너나 형이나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 줬을까?
아 그러니까 커피 시키라고.
그건 맞아?
그쵸.
진짜로?
아, 초록이 멋있다.
의적이다, 의적이야.
야.
어.
초록이 근데 너 웬일이냐?
아 사람이 정직하게 살아야지 진짜. 이 삐뚤게 살면
와.
근데 원래 초록이 형 막상 이럴 때는 되게 착하더라고.
망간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진지하게 막 얘기하는 시간이 없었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속마음 솔직하게 얘기하기 뭐 이런 것 좀 해볼까? 그럼 나부터 시작할게.
어.
나는 형이 요즘에 너무 착한 것 같아서 좋아. 근데 뭐 혹시 나한테 안 한 말이나 그런 게 있나 해서.
하나 있긴 있어.
어떤 거?
커피 한 잔 사줄 수 있어?
아, 또 이렇게 돈을 10,000원 차려줬으니까.
아니 원래 돈 사주면
잠깐만, 이게 10,000원을 돌려주는데 커피 한 잔을 사주는 거야?
아 그만 얘기하고 그냥 빨리 시키고 뭐 빨리 뭐 하자. 게임을 하든지 밥을 먹든.
근데 우선 철욱이 형이 돈을 차려줬기 때문에 박수는 한번 다 같이 치고.
아, 그래. 그래.
형 나한테 할 말은 더 없는 거야?
2,000원 줘. 원래 찾아놓은 거 한 20% 돌려줘야 돼.
와, 법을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야.
아,
<laughs> 야.
아이고.
그러니까 1,000원, 10,000원을 주어줬으니까 2,000원 정도는 받아야 된다.
받아야지. 돌려줬잖아. 아니 내놔 갖고 와. 아 족패 꼴라 씨.
근데 정말 좀 저는 대단한 게 사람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놀랬어요. 두 장을 제가 분명히 <laughs> 놔뒀는데 한 장을 주면서 자기는 한 장을 돌려주고 한 장을 자기가 먹었다는 거잖아요.
와. 이 전문용어로 이제 밑장빼기라고 하죠, 사실.
뭔 개소리예요 씨. 증거 있어?
어?
증거 있어?
센터 가도 돼요?
아 증거 있냐고.
어?
아니 뭐 내가 뭐 돈 가져갔다 증거 있냐고.
진짜 아닌가 보다.
잠시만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아니 야 니 돈 내 돈이 어딨어. 그리고 먼저 주는 사람이 임자지. 그리고 내가 10,000원 돌려줬잖아. 아 없다고 용진아. 없다고.
진짜 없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기다리지 마. 아 이건 내 거야. 아 이건 내 거야.
야, 이 쥐새끼야.
아 이건 내 거라고. 아니 네 거란 증거 있냐고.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건데?
아이고, 왜 형을 왜 돈을 왜 거한해 준 건데?
누구 건데? 난 원래 여기다 가지고 다닌다고.
아니 뭐 이렇게 발뺌하지는 마시고요.
야 올려놓을 거면 5만 원짜리라 또.
어, 역시.
아, 도리어 도리어.
내 훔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가져간 거야.
역시. 아.
근데 이 돈은 주인이 없는 돈이야.
내 돈이 떨어졌어. 떨어졌는데 이걸 주웠다고 하는 거야. 근데 둘기 돈인데 내 돈이 아니야. 돈이 떨어지는데 주웠어. 이걸 훔쳤다고 얘기하는 거야.
맞아요. 네.
야, 나도 도둑놈이야.
역시 한번 훔쳐본 사람이 잘 얘기해준다.
나 너랑 나랑 같이 도둑놈.
이 형도 똑같이 했어.
나도.
야, 근데 나는 초록이 형이 정말 영리하다고 생각하는 게, 정말 영리한 게
아니 근데
나는 잘.
2만 원 중에 10,000원을 그래도 찾아줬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우리들의 마음을 녹인 다음에 10,000원은 자기가 먹는. 아니 진짜 영화의 한 장면, 딴 돈에 반만 가져가 하잖아.
형은 진짜 미안한데 정치를 해라.
아니 사실 근데 우리가 이런 장난을 많이 치잖아. 만약에 진짜로 우리가 잊어먹었을 때도 하고서 숨겨놓은 다음에 장난도 치고 하잖아.
아이씨, 내가 잘못한 건데?
10,000원 줘봐.
잘못한 거라고요?
아니 진짜 타짜야.
아니 잘 봐.
딴 돈에 반만 가져가 형은.
너 얼굴 괴짜야 지금.
근데 그 와중에 챙기려고 했던 거 알아? 2,000원이나 돼.
<laughs>
야, 거기서
와, 창조 경제다, 창조 경제.
대단하긴 해.
놀랐어. 와.
대단한 게 아니라 이거는 야, 돈 간수 못한 사람 잘못이야.
나보다 한 3단계 위긴 해.
누가 돈을 흘리고 다녀.
아이 그것도 맞지 맞게.
아니 우리 집에서 나중에 돈 보이면 가져가.
그러면
뭐라 안 할게.
땡비 가져가, 땡비 가져가도 돼?
이 얘기를 경찰서 가서 하면 돼. 한번 해봐, 어떻게 되나.
형도 같이 가야 돼. 뭔 소리야? 뭐 아까부터 뭘.
그래서 변호사 선임 같이 하자고 지금 얘기를 하잖아.
어?
오늘 알았어.
제가 그 돈 썼어요.
이거 내가 커피 살게.
장난도 쳐.
커피 사는데 10,000원어치만 살게. 왜냐면 나 10,000원만 주었거든.
아니지, 10,000원을 돌려주고 사야지.
왜 돌려주냐고.
병신.
내 돈이지!
이게
이건 내가 주었어. 내 돈이야!
이게 무슨 얘기야.
세상 사는 사람들의 얘기!
아니
내가 커피 산다고. 그러니까 조용해!
돈을 돌려주고.
역시 한 가정의 가장은 다르다.
야, 진짜 다르긴 하다. 박수 박수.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아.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